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에, 다이얼식 스틱, 일자 스틱이죠. 이게 색상이 이렇게 밝게 이렇게 출시됐는데 다이얼식 스틱이라고 되어 있고 정글 레오파드 이렇게 나오는데 카본 스틱입니다. 카본 스틱에 코르크와 에바 그립을 같이 병행해서 썼습니다. 이렇게 접었는 길이가 지금 육십오 센티미터에 다 폈을 때는 백삼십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완충장치가 이렇게 들어간 모델이고, 완충장치가 들어간 모델이고 백삼십까지 나오는 카본이고 무게가 백칠십 그램이 나옵니다. 이렇게 다 폈을 때 최장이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그런 스틱입니다. 촉도 텅스텐 carbide 초경을 쓰고 있고 제품 자체가 백칠십 그램 나가는 카본 스틱 중에 아주 가볍게 출시된 제품입니다. 무게 자체도 가볍고 구성품 자체도 훌륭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택이 이렇게 달려 있고 택에는 이렇게 바스켓이 한 개 달려 있고 마개는 검정 고무 마개가 들어 있습니다. 부속은 불량률이 적고 견고한 부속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불량률이 아주 적은 견고한 부속이 들어가 있고 요 스틱코리아에서 에이에스 가능한 제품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두 개 한 세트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파랑, 노랑, 뭐 요거하고 뭐 색깔이 이렇게 나온 그린, 파랑, 오렌지, 그린, 오렌지, 파랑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 색깔별 이렇게 세트로 이 판매가 되고 있고 카본의 재질이 튼튼하게 백칠십 그램이 나가니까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고 완충장치가 들어간 모델이며 등산스틱이 이 스틱코리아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한 제품으로 판매하고 견고한 부품을 썼다 하는 거, 불량률이 아주 적다, 사용의 편리성이 강화를 줬다 하는 거고, 이렇게 케이스와 같이 이렇게 따로 케이스는 따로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요건 삼 단용, 사 단용 요래 나오는데 여기 지금 삼 단용인데 두 개가 들어가면 스틱 두 개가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틱 자체만은 이제 카본 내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우리가 산행을 즐길 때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죠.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들어간, 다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끈, 요 고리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데 요 고리도 다 안으로 쏙 들어가도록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산행을 즐기실 수도 있고 보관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케이스도 거기에 걸맞춰서 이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편리한 사용을 강조하는 스틱으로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고 스틱코리아 되어 있고 천은 이렇게 밝고 좀 화려한 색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이중으로 또 되어 있으며 이 부분에는 바스켓이랑 이런 걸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무마개 종류나 바스켓을 요 보관할 수 있도록 요 이중으로 되어 있고 스틱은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메고 다닐 수 있도록 끈이 되어 있다 하는 거지. 아주 편리하고 견고하고 편리하게 이렇게 제작되어 있고 스틱 자체도 불량률이 적은, 가볍고 불량률이 적은 그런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고 부품 자체가 아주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등산에 입문을 하시든 전문 산행이든 가벼운 산행, 스틱이 좀 가볍게 느낄 수 있는 스틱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다이얼식 정글 레오파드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편안한 산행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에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